니마.
어?
이거 댓글 최신순으로 봤거든?
어.
<laughs> 너무 웃기네 이거.
뭔데? 비보 비비고 삼계탕 잘 나오더라고요. 새로운 암살? 카약 삼계탕?
<laughs>
이게 우리 밥솥 문제도 좀 컸어요.
글쎄요. <laughs>
이게 좀 새로운 도구를 사용해서 만들어서 그렇지. 아니 뭐 그냥 제대로 냄비에다가 찌면은 제대로 삼겹살, 아 삼겹살이었어. <laughs> 삼계탕 만들 수 있어요.
이실직고를 해버리는구나 이 주방 괴물.
으씨.
<laughs>
삼계탕 다시 해줄까? 몸보신 할 겸?
아, 리벤지 하는 겁니까?
어.
삼계탕 또 하면 재미없으니까 차라리 좀 결 비슷한 치킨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바로 지금 재료 사러 가자.
완전 완전 자신 있어.
바로 사러 가자.
자, 제가 주문하는 대로 담아주시면 됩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제가 담아드리겠습니다.
일단 닭 잡으러 가자.
네네.
여기 있다. 커플치킨, 커플치킨. 적으면 되겠다.
노.
커플치킨 0개 2마리.
여기 앉아.
<laughs> 끝.
에이, 진짜 이 닭만 사?
<laughs> 네가 오자며.
그럼 우리 마트 왜 왔어? <laughs>
어? 당신이 여기 오자며요.
그냥 평소 요리하던 모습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혀 지금 부자연스럽지 않잖아요? 미림 적당히 넣고.
너무 적당한 거 아니야?
좀 더 넣어? 아 뭐야, 내 요리에 막 이렇게 어?
몰라, 난 모르지. 해. 아, 그치.
핀잔 주지 마. 이렇게 오일 바르듯이. 여기도 냄새 제일 많이 나는 것. 나 이렇게 하고 좀 얘 재워주자.
너무 불편하게 자는데? 그치.
<laughs> 자장가 하나 불러주고 있어.
<laughs> 얘 무슨 일이죠?
<laughs> 잠시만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미림 이거 가지고는 택도 안 됐어, 이거는.
그거 봐, 야, 이거는 무슨, 야, 이거는 그냥 신문지 깔고 자는 거잖아.
<laughs>
여름이었다야? 그 봐, 이렇게 부엌 부어야지. 무슨 이거면 돼. 샵샵샵샵 샵샵샵샵.
자세가 좀 이거 아주 잘하게 생겼죠?
어?
춤, 엉덩이 춤 있잖아요.
뭐야?
엉덩이 춤.
뭐야? 아니 뭐야? 이상한 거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근데 보통 요리사가 이 매니큐어를 칠하
마사지를. <laughs> 에이, 다 이것이 손맛이죠 뭐. 됐어? 이따 만나요. 칼집을 안 넣었어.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왔더니 뭐 하시는 거죠?
칼집을 안 넣. 칼집을 넣어야 된다네.
애가 너덜너덜해지고 있는데.
이래야지. 저 찍어주셔야죠.
어?
저 찍어주셔야죠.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재워도 된다며.
<laughs> 진짜 본인이 자면 어떡해. <laughs>
아, 너무 지루해.
이제 튀겨질 거야.
아, 귀찮아.
이제 튀기면 끝나.
그래? 알았어.
빨리 일어나서.
아휴. 여기서 줌해서 찍어주면 안 돼? 이렇게 10배율 딱 해가지고.
아, 감성이 없잖아.
아.
잠시만요. 지금 위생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비닐장갑을 끼고 진행할게요.
이제서야?
취재가 시작되자 주방장의 태세가 달라집니다.
자, 튀김 튀기기 좋다는 콩기름. 아, 튀었어!
저기다가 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저기다가?
야, 이거 혹시 흘린 거 아니야 이거?
흘렸어.
아, 이게 내.
그래가지고 이 튀김가루를 묻힌 듯 안 묻힌 듯.
야, 아니 이 옷을 벗어. 왜 이걸 입고 하는 거야?
그럼 저도 백숙대잖아요.
모자이크 해줄게.
됐어, 이 정도. 바른 듯 안 바른 듯. 왜 뒤로 피하는 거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떠올라야 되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맞아 맞아. 이대로 하면 돼?
괜찮은 거 같아. 괜찮은 거. 오, 그래, 그래.
오, 애매하게 뜨는데 애가? 잠깐만.
죄송합니다.
오, 되게 요염한 자세로 들어가는 투하.
<laughs> 들어갑니다.
오, 잠깐만.
어때?
이거 근데 이거 넘치지 않겠지?
에이, 설마. 제가 그것까지 계산 안 했겠습니까?
오.
어머, 앉아있어. 어때?
앉아있.
앉아있어. <laughs> 앉아있어.
야야야야, 반신욕이잖아.
<laughs> 들어가, 누워, 누워.
야, 사우나잖아. 야, 나 이거 빨리빨리 눕혀, 눕혀. 오, 느낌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좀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부분?
<laughs> 뒤집을 건데 구경할 사람. 준비됐나?
음메. 오, 어, 아, 어, 어?
엉덩이가 닿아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아주 이 깨끗한 기름에 잘 튀겨지고 있구만. 야, 맛있어 보여. 이렇게 깨끗한 기름에 튀겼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laughs> 있을 수도 있다는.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확실히.
근데 나 탄 거 좋아해. 한 번만 내가 먹을게.
아, 그래 그래.
바로 오케이 해버리네. 오, 한 번씩 뒤집을 때마다 노릇노릇해지고 있는 거 보여요?
그러니까 점점 노릇이다.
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예. 오, 야, 냄새 좋다. 나쁘지 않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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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나와보세요. 인서트 따줄게.
얼른 이제 나오세요. 다 됐습니다.
야, 비주얼이.
아주 좋죠? 아, 자기 의자만 가져?
난 이제 심사위원이잖아. 응? 넌 나한테 평가를 받는 입장인 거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회장이 이렇게 어두워?
불 좀 켜고 와주세요. 뭐 필요해, 비닐장갑?
아, 나 잠깐만. 짜짜짜.
뭐 하시는 거죠?
이게 심사잖아, 어떻게 보면 심사, 그치? 근데 이것만 있으면 객관적으로 내가 평가를 하기 힘들잖아. 왜냐면 치킨 튀겼잖아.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 물론 맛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우리가 최근에 진짜 맛있게 먹었던 60계 치킨의 크랑이 치킨이랑 비교 심사를 해보면 어떤가 이런 느낌이 팍, 팍 그냥.
그래, 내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어?
뭔가, 어?
짠! 60계 치킨의, 네, 60계 치킨의 크랑이 치킨이죠.
야, 이거 너무 없어 보이잖아. 옆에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아, 뭐가 없어 보여.
카메라 지금 잘 안 당겨가지고 지금 새까맣게 타가지고 말이야 지금. 지금 여기 벗겨져가지고 지금 여기 발골 됐어 이미.
뭐야, 왜 이래? 미라가 됐네?
언제 시킨 거야?
으아. 야, 근데 시간이 좀 돼가지고, 아, 이게 공평하게 시작해야 되는데 이 선수가 너무 시간을 끌었어.
그래, 이거 방금 나와서 빨리 먹어. 일단 먹어. 내 거 먼저 먹어줄 거지?
그다음에 일단 가장 중요한 맛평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맛평가? 최대한 빨리 먹어주세요.
네네.
따뜻할 때.
일단은 다리죠. 역시 다리죠. 그죠? <laughs> 장난해?
<laughs> 방금 꺼내왔어.
야, 배려 1점. 야, 으아.
뜨끈하게 먹으라는 손님의
<laughs> 이거는 뜨끈한 게 아니고 심사위원 손가락을 스근하게 녹이는 거잖아.
아, 제가 뜯어드려?
으아! <laughs> 진짜 개 뜨거워. 자, 이렇게.
야, 딱 맛있어 보이는데?
오, 느낌은 괜찮아 보이는데?
완전, 완전 맛있어 보여.
안쪽 보면은 핑크가 아예 없어. 완전 미디움, 아니 완전 웰던.
잘 익었어요.
응?
괜찮아? 맛있어?
오, 진짜 치킨스러워.
오, 진짜? 요.
일단 맛은 합격입니다.
오, 진짜? 몇 점?
10점.
오, 완전 높은데?
이건 진짜, 오, 완전 치킨스럽네.
요, 대박.
다음 똑같이 크랑이 치킨도 다리를 시식해 보겠습니다. 역시 얘도 사실 제일 잘 먹는 치킨이니까 요즘 우리가, 그지?
맛있어?
맛은 보장이 돼 있었다. 얘도 100점.
이건 몇 점? 뭐야, 10점 만점 아니었어?
100점 만점이지.
진짜. 야!
어느 시험장을 가서 10점 만점이야. 100점이지.
와.
부드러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먹으면서 상당히 이게 조금 닭다리살인데 뻑뻑해. <laughs> 야, 먹어봐.
아니.
시식해봐. <laughs> 질겅. 아, 이 결 보여? 이게 닭다리살 결이야? 이게 맞아? 먹고.
근데 나도 빨리 크랑이 먹고 싶어.
<laughs>
맛있어 보인다. 저도 하나만 먹으면서 심사 받으면 안 될까요?
원래?
어.
맛부분은 왜 그렇게 줬는지 제가 먹어보면 이해할 겁니다.
와, 이래서 시켜 먹는구나.
부드러움 38점, 100점.
음, 음. 또 평가할 게 남았다.
부드러움 12점.
<laughs> 뭐야, 지금.
<laughs> 자, 다음 부분으로는 이제 바삭함이 있는데,
바삭한 거 여기 뒤에 보면 잘 있어요. 잘 보면 바삭한 부분이요.
그래?
소리 들리시죠?
아, 이 부분은 내가 먹기 싫고 <laughs> 여기는 바삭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 원래, 그치?
그치, 그치.
먹어보겠습니다.
ASMR 해주세요, 제 것도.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종이장 만지는 거 아니야?
이 쫀득쫀득한 바삭함이라는 거리가 좀 먼 것 같은데 이거
소리가 난다.
바삭한 느낌이 있어요. 있습니다.
진짜요?
있습니다. 확실히 있어요. 이거는 부정을 할 수가 없네요.
진짜요? 튀김가루 뿌린 그 효과가 있네.
없네. <laughs>
아, 바삭하면 질 수밖에 없지.
뭐. 바삭함 100점, 14.5점.
어? 바삭함을?
얘가 바삭하긴 했어.
오, 꽤 많이 후하시네요?
얘 10분의 1 정도 바삭한 거니까. 그리고 청결. 청결도가, 와, 저기 주방 말 안 된다.
솔직히 기름은 제가 더 기름 깨끗했어요.
응? 야, 60계 치킨 기름 하면은 소문나 있는, 어?
아, 맞네. 하루에 60마리만.
그리고 아까 전에 뭐 너 저거 하면서 기침하고 막, 어? 어? 아, 오케이. 청결은 둘 다 100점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청결은 뭐.
음식은 청결하기만 하면 돼.
근데 직원의 태도. 직원의 태도에서 이거는 됐고.
맥주 꺼내다 드릴까요? <laughs>
<laughs> 이쪽 분 대응은
완전 마트 가가지고 닭 사는 거 보여주고 직접 닭을 어디서 구해오는지 이거 다 보여주고.
또 혼낸다, 또 혼낸다, 또 혼내, 또 혼낸다, 또 혼낸다. 아이, 0점이요.
예?
0점이요, 0점. 하지만 사랑은 100점이요.
뭐야, 만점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나도 빨리 먹고 싶어.
예, 결국 전체적으로 크랑이 승!
<laughs> 아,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죠. 그냥 앞으로 치킨을 사 먹는 걸로 합시다.
<laughs> 예.
맛있게 먹읍시다. 살짝 옆으로 빼둘까 이거?
<laughs> 잠깐.
여기다가 점점이 곧 오니까.
그래, 그래. 뭐가 그래? <laughs> 잠깐만, 뭐야?
<laughs> 이거 되게 자연스러웠다.
앙, 치킨.
아,
맛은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이거 엄마가 한 거야.
때려먹고 삐졌고 옛날에 실패했는데.
<laughs> 짠, 이것도 있지롱. <laughs>
그래.
이름도 알아? <laughs>
그러니까 이름 어떻게 하냐? 맛은?
야, 맛있는데 뭐.
그럼 엄마 거 줘?
응.
엄마 거?
아니, 근데 이것도 맛있겠는데.
아, 그래? 그럼 이거 줘?
번갈아가면서 주라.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줄게.
응.
정말?